이 alt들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상승 셋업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떤 alt인지 하나씩 알아볼게요. 반갑습니다. 소울트리입니다. 현재 시각 3월 19일 오전 3시 반이고요. 방금 25분 녹화를 했는데 녹화 파일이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숨이 차 보여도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목이 아프네요. 요즘 날이 많이 풀렸는데 상승장이라고 모니터만 보지 마시고 밖에 나가서 좋은 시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아래와 같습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분석을 볼 거고, 두 번째로 상승 셋업을 만드는 알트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사실 지금 상승장이 찾아온 만큼 alt로 수익을 잘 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아래에서 타지 못해서 현금 관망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끝까지 보시면 아직 현금 관망 중이신 분들에게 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번 영상을 올리고 이제 텔레그램 시황방에는 아비트럼 차트 분석과 그리고 4시간 캔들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4시간 캔들 패턴은 제가 굉장히 여러 번 말씀드리는 만큼 너무 중요한 요소이고요. 이 4시간 캔들의 몸통이 고정이 된 상태로 윗꼬리가 달리면서 옆으로 밀게 되면 얕든 깊든 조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패턴, 4시간 몸통을 고정시키고 윗꼬리가 달리기 시작하면 조정이 나오고요. 4시간 캔들 고정, 옆으로 밀어내면 윗꼬리를 달면서 그럼 조정이 나옵니다. 이 캔들 패턴은 제가 톡방과 텔레그램에 굉장히 여러 번 올렸던 만큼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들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backtesting을 해보시고요. 본인의 매매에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 비트코인 분석을 볼게요. 일단 파동상으로 보는 건 저번 영상과 동일합니다. 하나 둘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보고 있고, 이 네 번째 조정 구간을 잘 파악해서 여기서 알트코인을 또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고점을 넘겼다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 부분은 트랩, 저항을 받고 하락 파동이 지속될 수 있다. 그래서 하락 파동이 나온 상태인데 저번 영상에서 62.5 혹은 57.5까지 내려온다면 좋은 alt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한 번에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꺾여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어쩌면 이 구간에 도달을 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 파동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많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그리고 하나 둘 셋 1, 1, 2, 3, 4, 5 이런 플랫이 나올 수 있다. 두 번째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수렴도 가능하겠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바로 떨어지는 것 또한 가능하다. 그래서 어떤 파동이 나올지는 몰라요. 사실 이게 움직이면서 어떠한 힌트를 줘야지 아, 이런 파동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데, 아직까지는 단서가 조금 부족하다. 그래서 미리 섣불리 판단하는 건 조금 이른 감이 있고요. 한 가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건 여기서 이런 넥라인이 형성이 됐죠. 하락, 반등, 저점 갱신, 반등, 그리고 하락. 그래서 역헤드앤숄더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이 넥라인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 자, 그래서 이 위치를 뚫고 올라가면 여기서 이제 이런 플랫이 나올 수 있고 혹은 삼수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넥라인을 뚫고 올라가느냐 혹은 여기서 그냥 꺾이느냐에 따라서 여기를 도달하냐, 이런 식으로 움직이냐, 이렇게 갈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시간 정보는 톡방과 텔레그램 방에서 올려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서 들어오시고요. 다음은 이더 잠깐 볼 건데, 이더리움이 이제 여기서 저점을 한 번만 더 갱신을 해주면 좋은 상승 divergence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점은 이제 갱신이 되고 RSI의 저점은 이렇게 올라가면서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고, 이더의 이제 상승 divergence가 형성이 되고 이런 컨펌이 난다고 하면 이 포인트를 또 alt 매수의 포인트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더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뭐 비트도 똑같이 올라갈 거고요. diver가 컨펌이 되는 순간에 또 alt 매수를 고려할 수 있겠죠. 혹은 뭐 이런 식으로 저점을 갱신했을 때도 또한 뭐 alt 매수로 가져갈 수 있어요. 이거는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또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섣불리 말씀드리기에는 무리가 있다. 그래서 이더의 경우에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날 때 이제 뭐 패턴의 컨펌이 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관점을 제시해 드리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넥라인을 돌파를 했을 때 이렇게 플랫 혹은 삼수를 그리면서 이제 조정 파동을 끝내고 다시 큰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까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비트코인 주봉이 굉장히 여러 차례 이 라인을 때리고 있어요. 근데 주봉은 넘지 못했죠, 몸통이. 근데 여기를 이렇게 넘기는 순간에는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몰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트 dominance가 상승이 나와버리면 이 알트코인은 당분간은 힘을 받지 못할 수 있다. 이 얘기는 알트코인을 또 매집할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제 이 주봉이 이렇게 올려서 마감이 되는 순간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알트코인을 분할로 매수를 고려하면서 급하지 않게 천천히 이제 매수해보는 전략으로 전략을 유지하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주제 알트코인을 보도록 할게요. 제가 소개해드릴 알트코인 3개는 이제 너무 올라가 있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바닥권에 있거나 좋은 패턴을 만들고 있는 알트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는 아비트럼이고요. 파동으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제 하락 파동이 나왔고요. 두 번째 조정 파동이 나왔죠. 하락에 대한 조정.
그래서 이 조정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채널이 형성이 됐다. 그리고 이 채널을 하방 이탈하면서 A, B, 마지막 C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C 파동은 몇 개의 파동으로 구성이 되죠? 5개로 구성이 되죠. 이 구간을 보면 하나, 둘, 그리고 셋, 그리고 네 번째 파동이 나올 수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파동이 나오면서 하락 파동이 종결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파동을 해석하고 있고요. 이제 매수 포인트를 이 상승분에 대한 0.5 되돌림과 0.618 되돌림 이 구역에서 분할로 매수를 가져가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제가 알트코인 매수를 조심하라고 한 시점부터 대부분의 alt가 25% 이상 빠졌어요. 그러니까 개별로 튀는 거는 제외할게요. 개별로 튀는 거 말고 이제 대체로 alt가 마이너스 25% 이상 빠졌다. 제가 중기로 alt 매수를 보고 있으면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위치부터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고 이제 천천히 매수를 볼 수 있는 시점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1, 2, 3, 4, 5 파동이 나오면 여기서 마지막 파동이 이제 시작이 될 때 분할로 매수를 해보면 이제 큰 ABC 파동이 종결이 되고요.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비트럼은 여기까지 하고요. 두 번째는 디센트럴랜드입니다. 이제 디센트럴랜드는 두 가지 패턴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Adam and Eve, 두 번째는 Cup and Handle입니다. 이 Adam and Eve는 이 파동 전체를 사용해서 볼 거고요. 자, 여기서 이 뾰족한 bottom이 나왔죠. 이런 뾰족한 bottom이 나왔고요. 두 번째, 둥그런 형태의 밥그릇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아담과 이브 패턴이 형성이 됐고 이 넥라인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떨어졌다는 것은 오히려 더 좋은 위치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retest에 매수하는 게 아닌 좀 더 낮은 위치에서 매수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큰 그림에서는 이런 Adam and Eve 패턴이 나오고 있고 이 넥라인이 돌파가 되면 크게 상승이 나오는 패턴이다. 이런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다는 것은 알았습니다. 자, 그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cup and handle 패턴을 볼 거예요. Cup and handle 패턴은 이 구역을 통해서 볼 거고요. 자, 단순하게 이런 밥그릇이 있죠. 둥그런 형태의 bottom이 형성이 되고 오른쪽에 핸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손잡이죠. 손잡이가 둥글게 만들어지면서 이 넥라인을 돌파하는 시점이 이 cup and handle 패턴의 confirm이 나는 순간이고요. 이 Adam and Eve와 cup and handle 모두 이 넥라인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넥라인이 똑같은 것을 볼 수 있고 이 넥라인이 위로 돌파되는 순간에는 굉장히 큰 상승이 열려 있다. 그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이 cup and handle의 핸들을 참고해서 이 핸들이 이렇게 내려올 때 매수를 잡으면 쭉 끌고 가면서 상승 파동을 먹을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겠죠. 그럼 매수 포인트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정교하게 보면 주봉상에서 주봉의 몸통이 지지를 받았던 구간, 이 구간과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았던 구간, 이 구간을 매수할 수 있는 매수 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를 분할 매수 존으로 볼 수 있겠죠. 이 위치까지 내려와 준다고 하면 이제 분할로 매수를 들어가 볼 수 있는 좋은 위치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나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 패턴을 통해서 이렇게 매수 타점을 볼 수 있겠다. 자, 마지막으로 왁스입니다. 왁스의 경우는 이 cup and handle 패턴을 컨펌 시켰어요, 이미. 자, 보시면 이 위치부터 시작을 해서 bottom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핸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넥라인을 돌파를 했어요. 이 넥라인을 돌파를 했다. 그러면 지금 시점이 어떤 시점이죠? 이 돌파했던 넥라인을 retest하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죠. 돌파했던 넥라인을 돌파했다가 retest하고 있는 과정이다. 그래서 이 매수 존에서 이 넥라인에서 매수를 받아보고 충분히 턴이 나와서 상승 파동이 지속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패턴이 완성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이더리움까지 분석을 해봤고요. 요즘 톡방과 텔레그램 시황 채널에서 드리는 분석이 운이 좋게도 유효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잘 흘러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잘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셔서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제가 알트코인을 말씀드렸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본인이 판단해서 이 정도면 합리적이다, 이렇게 매매하면 굉장히 합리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내가 판단했을 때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때 매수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도 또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